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24년 6월 20일 마일스톤 업데이트가 드디어 완료가 됐습니다. 테스트월드에서 본섭으로 넘어오면서 추가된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에디셔널 잠재능력 매소 비용이 변경됐습니다. 레전더리와 유니크는 테섭과 그대로지만 에픽과 레어는 테섭에 비해 50% 비용이 감소했습니다. 메이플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레전더리 유니크도 이렇게 저렴해졌다는 글이 올라와서 잠깐 사람들이 열광하는 해프닝이 있었지만 그것은 작성자분의 실수였다고 합니다. 팩트는 에픽과 레어만 변경됐습니다. 더불어 레어와 에픽 등업 확률이 조정됐습니다. 큐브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메소로 돌릴 때 레어 등업 확률이 4.6719%에서 2.3810%로 변경됐습니다. 에픽 등업 확률이 1.9608%에서 0.9804%로 변경됐습니다. 그러면서 레어와 에픽 천장 개수가 2배로 증가했습니다. 레어는 천장이 31개에서 62개로 증가했으며 에픽은 천장 76개에서 152개로 증가했습니다. 월드리프가 추가됐습니다. 도착 가능한 월드는 최대 베라 오로라까지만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원했던 스카니아 루나 엘리시움 크로아로는 이동할 수 없습니다. 이 월드리프는 버닝월드에서 진행하는 버닝리프와는 다른 일반 월드리프입니다. 버닝월드에서 리프할 때는 스카니아 루나를 포함한 모든 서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당연 리부트는 제외입니다. 마일스톤 메인 이벤트의 변경점이 있습니다. 레번먼 심화 출석에서 얻는 코인이 1회당 1000개에서 1500개로 증가했습니다. 코인샵에서 판매하는 수혜큐의 가격이 100개에서 50개로 낮아졌습니다. 기본 출석 보상에서 화이큐가 삭제되고 카명큐 30개로 변경됐습니다. 그 대신 코인샵에서 살 수 있는 물품 중에 화이큐가 추가됐습니다. 화이큐 1개에 400코인이며 메이플 아이디당 주간 3개씩 살 수 있습니다. 이슈가 있었던 일러스트가 수정됐습니다. 손 모양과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는데요. 개발자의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라잡이 레벨 190에서 199 사이의 메인 퀘스트에 크로스헌터2 퀘스트가 추가됐습니다. 대략적 스토리는 또다시 발생한 균열에서 발견된 미지의 인물이 발견됩니다. 그 미지의 인물이 누구인지를 알아나가는 스토리입니다. 두 번째, 리마스터 아란과 은월 스킬 변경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란입니다. 브랜디시 마하의 참격 변화가 있었지만 최종 퍼뎀은 그대로입니다. 아드레날린 서지에 30초 쿨 타임이 생겼습니다. 헌터즈 타겟팅에 30초 쿨 타임이 생겼습니다. 아드레날린 진입시간 제한이 삭제됐습니다. 아드레날린 종료 후 콤보 환급이 150에서 200으로 변경됐습니다. 프로즌 그라운드 설치기 스킬의 쿨 타임이 60초에서 30초로 변경됐습니다. 라스트 스탠드에 30초 쿨 타임이 생겼습니다. 은월 스킬 변경점입니다. 분원격참의 쿨 타임이 120초에서 60초로 변경되고 저항시간이 60초에서 50초로 변경됐습니다. 지속시간은 은월만 15초에서 30초 적용이 되고 파티원들은 그대로 불길 안에서 10초간 최종뎀이 증가합니다. 더불어 파티원분들은 분원격참의 저항시간 110초가 따로 적용됩니다. 은월은 중극딜마다 분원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귀문진의 디버프 지속시간이 30초에서 45초로 변경됐습니다. 호주계시의 환여우령 데미지가 20% 증가하였습니다. 여우령의 데미지가 10% 증가하였고 호주계시 데미지를 약 31% 증가시켜주는 패시브가 추가됐습니다. 환원 요원진의 피회복이 100%로 증가하였습니다. 파쇄 연권의 키다운 시간이 2초에서 1.8초로 감소하였습니다. 파쇄철조 스킬들의 디버프 지속시간이 60초에서 120초로 증가했습니다. 고급 너클 숙련의 최종 데미 22%에서 16%로 감소했습니다. 약점 간파 크리티컬 데미지가 20%에서 18%로 감소했습니다. 소원결계에 100초마다 리필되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그리운 마음의 지속시간이 삭제되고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테섭에서 본섭으로 오면서 다양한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추가 사항이 있으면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